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오백삼십구 장 찬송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삼 페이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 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다같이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본문은 떠나가신다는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는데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왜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것인지 그 이유를 몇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은 제자들에게 다시 오기 위한 것인데 아버지는 예수님보다 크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평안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단들이 예수님이 하나님보다 하등하다라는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처음부터 예수님과 하나님이 동등한 분임을 계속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자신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성육신을 가리켜서 말씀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바울도 예수님의 성육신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자기를 비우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성육신 때문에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인성을 가지고 계시는 동안에 예수님의 신성은 많은 제약을 받으셨습니다. 부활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육신은 동시에 두 장소에 있을 수가 없었고 육신을 보존하기 위해 먹어야 했고 쉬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아버지께로 돌아가시게 되면 원래 아버지와 동등하게 가지셨던 그 영광을 회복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제자들이 그 당시에 알았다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기뻐하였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상에 계실 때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는데 부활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더 제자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기뻐할 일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실 것이라 약속합니다. 이 세상에 주는 평안은 시간과 환경과 정서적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평안은 결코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지역은 평안하다면 또 어떤 지역은 불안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평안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평안은 이처럼 결코 완전하지도 않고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초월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시간과 환경과 정서를 초월하는 평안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하며 어떠한 환경에 처해도 평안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세상의 평안과 또 다른 점은 세상의 평안은 세상의 임금으로 말미암아 퇴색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세상의 임금은 마귀를 가리킵니다. 지금 마귀는 가룟 유다의 마음을 통하여 예수님을 팔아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려고 그 본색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 임금이 예수님에게 관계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정확하게 번역하면 권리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는 것은 마귀에게 패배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사랑하셔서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지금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스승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마귀에게 패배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명령을 행하신 것이라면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힘이 없거나 어쩔 수 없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마귀에게도 결코 빼앗기지 않는 영원한 평안이고 또한 그래 세상에 주는 평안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평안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제자들과 오늘 우리 성도들은 바로 이러한 평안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평안은 시간과 환경과 정서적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마귀의 공격에도 무식할 수 없습니다. 그런 완전한 평안입니다. 이런 엄청난 평안을 우리가 받았다면 분명히 그 사람 속에는 이것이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이런 평안을 가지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 평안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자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를 회복함으로 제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 때문에 기뻐할 일이라 하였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참된 평안이라 하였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바로 이런 평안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 하였사오니 분명히 삶 속에서 이 평안을 드러내고 증거하며 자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빨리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전쟁이 종식되어서 세계 경제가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와 함께 하셔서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